집이 온통 집, 도로가 공사 중이에요. 계속 이 동네가 전부 때 공사를 했는데 여기는 무슨 공사라는지 이 바닥이 그냥 이렇게 큰 보니까 큰 터널 같이 돼 있어요. 그 불난지 20, 20, 11, 12, 1, 2, 3, 4, 5개월 플러스니까요. 예, 29개월 만에 드디어 집사람이 원하는 식당을 오픈했습니다. 한정식 집이에요. 우리가 한 주문진에서 한 40여 년 전에 한정원이라고 했다 그러죠. 한정식에 대한 미련이 있었어요. 참 힘든 일인데 쉽게 해요. 뭐 오직 힘들겠어요. <laughs> 본인은 안 힘들다 그러지만 제가 옆에서 볼 땐 힘들어요. 입안이 다 헐었다 그래요. 저도 뭐 종일 가 있다가 들어오고 오늘은 뭘 또 안 갖고 나왔네. 약도 좀 먹고 이러려고 들어왔다가 지금 다시 나가는 건데요. 저에게 약속도 있고 이 가격을 세 가지로 나눠서 이제 한 메뉴를 짜고 있어요. 지금은 뭐 스페셜이죠. 다 드실 수 있어요. <laughs> 우리 집사람이 지금 요리를 거의 뭐 저희가 하는 요리는 다 지금 내오는 것 같아요. 어느 어르신분이 음식이 너무 많다고 너무 많다고 뭐라 그러시더라고요. 한상 차림으로 해요. 한상 차림으로. 뭐 이렇게 몇 가지 코스 요리 주는 걸 집사람은 별로 원치 않더라고요. 일단 한상 차림으로 시작하는 한정식집 정식당.
반응은 좋습니다. <laughs> 오늘 손님들이 상당히 점심 때 많았습니다. 다시 다들 맛나게 드시니까 좋죠 뭐. 어르신들은 한 보따리 싸가셨어요. <laughs> 어떤 분들 첫날에 오셨던 분들은 좀 많이 드시고 가셨는데 이분들은 식사 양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건들지도 않고 싸가시더라고요. 많은 걸. 제가 상당히 언제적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감기 기운이 좀 있어요. 몸살 같기도 하고 감기 몸살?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몸이 조금 무거워요. 그래서 지금 집에 가 약 하나 먹고 조금 쉬다가 다시 오늘 저에게 약속이 두 건 있죠. 어제부터 저녁에 문을 열었어요. 이번 주는 낮에만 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예약도 들어오고 어차피 풀로 돌리겠다라는 게 집사람 생각이에요. 이 음식이 지금 음식 장사하시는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음식이 연속성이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음식을 해서 그날 만들어서 그날 다 소진되는 그런 음식이 아니잖아요. 뭐 스파게티 만드는 것처럼 딱 만들어가지고 주고 끝나는 그런 게 아니라서 음식들이 계속 이어져야 돼요. 예. 요리를 해놓고 놔두면 상하죠, 아무래도. 그래서 일요일 날도 오픈을 하는 걸로 결정했어요. 복이 많아요. 사람들이 일할 사람들이 어떻게 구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요일 날도 예약도 들어오고, 우리 보릿고개도 그렇고, 처음에는 일요일 안 했죠. 근데 좀 지나다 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음식 또 이렇게 여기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한국에 또 그래서 동해 막국수를 일요일 날 닫고 싶었는데 계속 열어요. 왜냐면 멀리서 오셨던 분들이 식사를 목적을 갖고 오시는데 식사 대접을 식사를 못하고 가시면 좀 서운하잖아요. 먼 길 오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보릿고개도 그랬고 여기 형제갈비고 닭갈비고 음식점 식당은 계속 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 음식도 신선한 게 계속 공급이 되죠. 참 신기해요. 혼자서 진두지휘하면서 그 음식을 만들어내는 거 보면은 지금도 블랙이 있어요. 이 한정식집은 블랙이 있더라고요. 준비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제가 볼 적에 블랙 없이 갈 거예요. 바빠지면 사람을 더 보강하겠죠. 이게 이제 그 사전 준비 작업을 상당히 많이 해요. 사전에 준비를 해놓고, 네, 오다가 들어오면 바로바로 준비해서 나가더라고요. 뭐 정말 가지수가 많아요. 어제 후식까지 쉬었을 적에 37가지가 나왔나요? <laughs> 그걸 50불에 주니 사람들이 놀래죠. 그래서 지금 세 가지로 나눠요. 그러니까 이제 그 50불짜리, 70불짜리, 100불짜리. 지금 타운에 한정식집이 하나 있고 또 외곽에 하나 있는데 여기는 그 용수산이라는 데는 80불이에요. 1인당. 근데 요리 가지수가 9가지. 제가 다시 한번 먹었던 거 사진을 봐야 되겠어요. 정말 몇 가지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경복궁이라는 데도 역시 75불짜리가 최고 싼데 9가지였던 것 같아요. 우리는 처음부터 이제 그렇게 인테리어에 우리가 관여를 못 해가지고 인테리어가 좀 부족해요. 많이. 그 상띠기를 이렇게 넣는 그걸 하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서 처음 시도하는 그런 밥상이에요. 그래서 좀 알려주면 굉장히 그 외국 친구들한테 인기를 끌 것 같아요. 뭐 50불짜리에 웬만한 건 다 나가니까요.
가격 부분이 이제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한식의 대중화, 우리 집사람이 표방하는 거는 한식의 대중화. 그러니까 한정식 그런 비싸다는 이미지 때문에 많이 못 드시잖아요. 뭐 지금 50불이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다른 집들, 한정식집 하는 집들에 비하면 가격이 상당히 싸고, 뭐랄까 가지수나 이런 것들은 퀄리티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예, 높죠. 뭐 부쩍 마른, 예, 야채 썰어가지고 구절판이라고 내놓는 거 먹을 것도 없어요. 어쨌든 지금 오늘이 목요일이죠. 4일째 접어들었는데요. 상당한 인기를 끌 것 같아요. 5월 달에 가정의 달이고 또 이래서 6, 7 이렇게 또 이어지는 방학 시즌도 있고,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집사람은 굉장히 자신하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많이들 오십시오. 제가 그 한상 차려놓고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서 영상을 한번 찍겠습니다. 뭐 유명하신 분들이 와 찍어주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시작은 제가 지금 그 릴스 하나 올렸는데요. 광고 지금 인스타에 광고를 띄웠지만 12,000 view까지 지금 올라갔어요. <laughs> 그 다음에 그 팔로워들이 1,000명이 안 되게 시작했는데 지금 1,200명이 넘어갔고요. 예, 팔로워 한 명씩 늘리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제가 지금 보릿고개가 지금 한 7,000명 되거든요. 제가 그 광고 힘 안 빌리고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광고를 시켰으면 뭐 많이 올라갔겠죠. 근데 광고로 올라가는 그 뭐죠? 그 팔로우보다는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팔로우가 늘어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 어쨌든 미국은 지금 지금 한국에서 통상 협상하러 와가지고 지금 얘기하고 그 끝나고 방송 인터뷰하고 브리핑하고 이런 걸 보고 나왔는데, 하여튼 뭐 전 세계가 상당히 어렵게 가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 했다 그러죠. 트럼프 참모들이 그랬는지, 미국의 전 매장에 매대가 텅텅 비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관세 전쟁을 끌고 가면. 왜냐면은 미국은 소비국가잖아요. 그리고 그 생산품들이 다 중국을 비롯한 동남아에서 들어오잖아요. 그게 관세로 인해 가지고 물건이 안 들어오고 지금 중국에 다 쌓아놨다고 그러는데, 그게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어차피 미국의 그런 소모품들을 생산 기지를 만들어 생산한다? 그건 넌센스예요. 여기 사람 없어요. 공장에 누가 일합니까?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빅테크 기업들, 대기업들의 그거죠. 인간이 이제는 할 수 있는 역할이 점점 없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그 4차 산업이 어떤 인류가 가는 데 있어서 편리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인류가 살아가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절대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다. 예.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이제 모든 뭐 커피도 로봇가 내린다, 운전도 AI 시스템으로 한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인간이 점점 워낙 <laughs> 바보가 되는 거죠. 바보가. 그게 언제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막상 또 되면은 공방될 거예요. 제가 볼 적에. 요즘에 그 로봇으로 음식들 뭐 닭튀김부터 시작해갖고 페트 굽는 거, 커피 뽑는 거 이런 거 이렇게 보면서 엘에이도 지금 무인카가 지금 웨이모인가요? 지금 다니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해요. 과연 이게 끝이 어딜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앞으로 그럼 인간은 어떤 삶을 살까? <laughs> 아, 정말 세상은 정말 모를 일이에요. 근데 왜 저보고 이렇게 열심히 하냐? 글쎄요. 제가 열심히 한다기보다도 우리 정 여사님이 열심히 하는 거죠. 자존심이, 그런 자존심도 있죠.
불 다 탔을 적에 그 절망감 내지 그 허탈감은 그건 당해보지 않으면 모를 거예요. 그 4년을 고생을 해서 일군 식당을 하루아침에 홀라당 태웠으니 그게 뭐 얼마나 속이 상합니까? 또 다시 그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도 참 불합리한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어쨌든 간에 이 어려운 과정을 겪고 이겨내고 지금 오픈을 한 거죠. 잠깐 외도를 했죠. 저 때문에. 좀 편하게 해볼 생각으로 떡볶이 집을, <laughs> 닭갈비 원래 전문점이었는데 떡볶이 접목해서 했는데 역시 집사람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떡볶이 들으시러 오셨다고 50불짜리 지금 한 정씩 드시고 가세요. <laughs> 이게 떡볶이가 상당히 좀 중독성이 있어서 즉석 떡볶이인데, 해도 뭐 요리를 잘 하니까. 한정식집 모토는 정성리의 맛있는 밥상이에요. 그 건강식을 생각하면 보릿고개 가셔야 되고, 건강한 밥상은 보릿고개고, 맛있는 밥상은 정식당이에요. 정성스러운 밥상은 또 형제갈비고. 뭐 글쎄, 뭐 맞는 말인지 모르겠네요. 정성리에 또 동해막국수도 있고요. 그 한국의 그 한식진흥원인가요? 뭐 이런 그 단체가 있는데, 국가기관이 있는데, 거기서 지금 전 세계에서 네 군데 지역, LA하고 런던, 프랑스, 싱가포르 그렇게 네 개 지역 올해 우수 한식당 선발 프로그램이 지금 시작됐어요. 그래서 뭐 고깃집들은 사실 한식이라고 보기 뭐 하잖아요. 코리안 바비큐가. 그래서 지금 보릿고개를 그 신청을 하기로 하고 지금 서류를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좀 선정이 됐음 하는 바람이죠. 거기는 보리밥 정식 한 가지고 메뉴 60% 이상이 한식이 해야 된다 그러는데, 보리 비빔밥이잖아요. 사이드 메뉴는 뭐 갈비도 있고, 떡갈비도 있고, 뭐 조기도 있고, 그런데 그거는 뭐 단품 메뉴니까 별 의미가 없고, 주 메뉴가 정식 보리밥, 보리 비빔밥이고, 거기에 들어간 나물들은 다 한국에서 공수해오고, 장 종류도 그렇고, 그래서 뭐 긍정적이지 않나 생각을 제가 합니다. 그래서 아까 최종적으로 신청을 하는 걸로 했고, 닭갈비 역시 단품 메뉴고 또 춘천을 알리는 어떤 그런, 그다음에 막국수 역시 마찬가지고, 그것도 한국에서 급냉으로 다, 예, 만들어서 급냉으로 해서 갖고 와요. 그 막국수를. 그래서 그것도 닭갈비하고 막국수 두 가지 메뉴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신청을 하려고. 네 개 중에서 정식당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포기하고 지금 그 보릿고개하고 춘천 닭갈비 두 개를 이제 그 신청한다. 그렇게. 청담 바비큐가 드디어 24불 99, 19불 99로 하네요. 하, 참 굉장히 커요. 여기 우리 그 옆에 있는데요. 엄청난 큰 그 푸드가 60개가 넘는 한인타운에서 최고 큰, 예. 간판을 달았어요. 근데 이쪽에 하나는 아직 안 달았네요. 예. 정식당 다 왔습니다. 정식당 다 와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Bye.
Huh?
Bye.
No. What do you
So they busy.
Yeah.
아, 큰일 났네, 이거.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